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천시의회 활동을 전해드리는 의정뉴스 시간입니다. 시의회가 올해 첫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첫날 열린 일 차 본회의에선 지역 발전과 주민 불편 해소 방안을 제안하는 발언이 잇따랐습니다. 강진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천시의회가 올해 첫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본회의 첫 의사일정으로 진행된 자유발언 시간에는 전체 의원의 절반에 가까운 다섯 명이 나섰습니다. 박병준 의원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소음 문제를 시가 진정성 있게 대처해야 한다고 밝히면서 개발사인 카이 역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제 역할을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프랑스 툴루즈시가 에어버스와 함께 성장했듯이 카이 역시 이에스지 경영을 통해 사천시와 함께 발전하, 발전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진배근 의원은 대중교통이 낙후된 축동, 곤양, 곤명, 서포, 서부 네 개면의 교통대책을 제안했습니다.
버스 배차 간격이 크거나 일찍 버스가 끊기는 마을을 대상으로 브라보 희망 택시 규제를 폐지 혹은 완화하는 것이 교통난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며.
김민규 의원은 향후 예정된 공원 녹지 사업은 지역 랜드마크로 조성돼야 한다며 체계적인 정책 수립을 요구했습니다.
관리비 증가와 공원의 획일화, 특화시설의 미니멀화로 공원시설 만족도는 하나의 시설로 대형 특화된 타 시군의 공원보다 떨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최동환 의원은 통합 이후 동지역이 계속 낙후되고 있지만 교육 분야에선 읍면 지역에 비해 역차별을 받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호소했습니다.
삼천포 지역은 행정구역상 동지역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농어촌 특별전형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정서연 의원은 최근 개장한 모충파크 골프장을 주변 상권 활성화에 적극 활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타 지역에서 방문하는 이용객들이 부담하는 입장료 일부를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환급하고 인근 숙박시설 이용자들에겐 무료 입장권을 배부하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시의회는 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조례안과 규칙안 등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에스씨에스 강진성입니다.
사천시의회가 반부패 청렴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제이백팔십일 회 일 차 본회의 직후 열린 결의대회는 시의원 열한 명이 모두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임복남 의원과 박병준 의원이 결의문 대표 낭독자로 나서 반부패, 청렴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번 결의문에는 의원 행동 강령 및 윤리 강령 준수를 비롯해 금품 향응과 알선 청탁을 금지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사천시의회는 지난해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가장 높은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사천시의회 의회 운영위가 윤리강령과 행동강령 등 조례 개정안을 심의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열린 의회 운영위는 국민권익위의 개선 권고와 부정청탁금지법 등 관련법 개정 사항을 반영한 조례안을 상정했습니다. 의회 운영위는 심사 결과 열한 개 안건 모두 원안 가결했습니다. 사천시의회 행정관광위원회가 지난달 이십육일 열린 일 차 회의에서 생활인구 기본 조례안 등 열두 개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구정화 의원이 대표 발의한 생활인구 기본 조례안은 지역 발전을 위해 생활인구를 늘려야 하는 근거를 담고 있습니다. 이날 집행부가 제출한 민간 암행어사 폐지 조례안에 대해서는 그동안 유명무실했던 운영과 관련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행정관광위원회는 이날 상정된 열두 개 안건 가운데 두 건에 대해서는 수정 가결, 나머지는 원안 가결했습니다. 사천시의회 건설항공위원회가 일 차 회의를 열고 상정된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건설항공위는 열다섯 개 안건을 심의한 결과 두 개 안건을 수정 가결하고 나머지는 원안 가결했습니다. 윤영근 의원이 대표 발의한 주차장 조례 개정안은 숙박시설과 기숙사 등 부설 주차장 설치 기준을 현행법에 맞게 현실화했습니다. 임복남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조례 개정안은 지원 대상자 연령을 오십오 세 이상으로 확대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사천시의회가 오 일간 열린 제이백팔십일 회 임시회를 마쳤습니다. 마지막 일정인 이 차 본회의에선 상임위에서 심의한 대로 안건이 처리됐습니다. 강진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천시의회가 이 차 본회의를 열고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번 회기에 다뤄진 안건은 모두 서른여덟 건. 의회 운영위를 시작으로 행정관광위, 건설항공위 순으로 보고가 진행됐습니다. 의회는 상임위에서 심사한 대로 서른여덟 건 가운데 네 건은 수정 가결, 나머지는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날 본회의를 끝으로 의회는 올해 첫 임시회를 마쳤습니다. 한편 다음 임시회는 오는 사월 이일부터 시작됩니다. 시정 질문과 함께 추경안 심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에스씨에스 강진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민규 의원입니다. 최근 기후변화 대응과 환경보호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폐기물 감축과 탄소 중립 실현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특히 현수막은 오프라인 홍보 수단으로 널리 사용되지만 사용기간이 짧아 우리 시만 하더라도 연간 삼만 오천 개에서 사만 개가 제작 폐기되면서 자원 낭비와 환경오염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이십삼 년도에 친환경 현수막 제작 지원 사업, 이십사 년도에는 폐현수막을 활용해 우산을 만들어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보급하는 등 환경보호와 자원순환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존 사업들을 체계적으로 정비해 한시적 지원이 아닌 지속적인 정책으로 정착시키고자 이번 조례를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가 공공현수막의 친환경 소재 사용을 확대하고 다양한 생활용품으로 재활용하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천시의회 진백은 의원입니다. 곤양면과 서포면에 분포되어 있는 강포만 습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우리나라 열여섯 번째 연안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강포만에는 갯잔디가 국내 최대 규모로 서식하고 있으며 멸종위기종 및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야생동물에게 쉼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천의 보물이자 자연의 보고인 강포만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않아 이번 제이백팔십일 회 임시회를 통해 사천시 습지 관리 및 지원사업 등에 관한 조례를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조례 주요 내용으로 습지 보존 실정계획 수립, 습지 보존 사업의 시행, 주민 지원 사업, 습지 보존 민간단체 육성 지원을 규정하였으며 이를 통하여 습지에 다양한 생물이 서식할 수 있도록 조성하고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번 조례 제정을 통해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천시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천시의회 의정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